안녕하세요. 젬스톤티비입니다. 오늘은 제주 노형동에서 분양하는 주상복합 아파트 노형벨라시티 청약 정보입니다. 입주자 모집 공고는 시월 십이일에 났습니다. 모든 청약 자격을 판정하는 기준일이 되는 거고요. 단지는 제주시 노형동 구백이십 다시 삼 번지에 위치했고 전용면적 오십삼에서 팔십사 제곱미터 총 구십육 가구를 일반 공급합니다. 청약 일정은 시월 이십이일 일반 공급 일 순위, 그리고 당첨자 발표는 시월 이십구일이고요. 분양 가격은 최고가 기준으로 전용 오십삼 타입이 사억 삼천칠백오십칠만 원, 전용 팔십사 에프 타입 팔억 팔백삼만 원 등입니다. 아파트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이고요. 단지는 현재 비투기과열 지구, 비청약과열 지역에서 공급되는 민간택지 아파트로 특별한 규제를 적용받지 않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 재당첨 제한 기간 중인 세대에서도 청약하실 수 있고요. 분양권 전매 제한 없이 계약 후에 바로 전매가 가능합니다. 지역 우선 공급은 공고일을 기준으로 제주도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인 분들이 신청할 수 있고요. 경쟁이 발생하면 제주도에 일 년 이상 거주한 분들에게 백 퍼센트 우선 공급합니다. 다만 지역 우선 공급 자격을 갖춘 분들 중에서 최근에 해외에 연속해서 구십 일 이상 나갔거나 일 년에 백팔십삼 일을 초과해서 나가셨던 분들은 우선 공급으로 당첨될 수 없고요. 첫 번째, 두 번째 경우에 해당이 되더라도 공고일을 기준으로 제주도에 거주하셨으면 기타 지역 자격으로는 청약이 가능하지만 공고일에 해외에 계셨던 분들은 기타 지역으로도 청약하실 수 없습니다. 사업지 규모가 워낙 작기 때문에 이번에 특별 공급은 나오지 않았고요. 일반 공급에 신청하시는 분들은 청약통장에 가입하고 예치금을 넣어 두시면 됩니다. 주택청약 종합저축, 청약예금, 청약부금에 가입하면 되고요. 예치금은 제주도 기준으로 전용면적 팔 호 제곱미터 이하가 이백만 원입니다. 일반 공급은 청약 가점제 사십 퍼센트, 추첨제 육십 퍼센트로 당첨자를 선정하고요. 청약 가점제는 무주택 기간, 부양가족수, 청약통장 가입 기간 등 총 팔십사 점 만점입니다. 청약통장에 육 개월 이상 가입하고 예치금을 넣어두셨으면 일 순위로 신청하실 수 있고요. 청약 가점제 부양가족 점수에서는 만 삼십 세 이상의 자녀들은 주민등록에 일 년 이상 같이 있어야 되고요. 부모님 같은 경우에는 주민등록에 삼 년 이상 같이 있고 두 분 모두 주택을 소유하지 않았어야 부양가족 점수 받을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집을 소유하고 있지만 무주택으로 청약할 수 있는 특례사항으로는 소형 저가주택 특례는 전용면적 육십 제곱미터 이하, 지방은 팔천만 원 이하의 주택이 대상이고요. 노형 벨라시티처럼 민영아파트 일반 분양에 신청할 때만큼은 무주택 자격으로 청약이 가능합니다. 두 번째로 만 육십 세 이상 부모님이 집을 소유한 경우에도 해당 세대에 거주하는 자녀들은 무주택 자격으로 청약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난 노형벨라시티 관련 내용 말씀드렸고요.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